문제는요, 그걸 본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때 무너졌었어요. 그래서 아쉽게도 어느 정도 규모였는지는 파악을 할 수가 없었는데, 여기에 아마도 에베소보다는 더 크지 않을까라고 생각되는 아르테미스 신전이 그 터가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100m, 50m입니다. 그러니까 엄청 크죠. 그래서 후대에 이곳에 기독교가 공인된 이후에는 여기에 아르테미스 신전 자리에 교회로 사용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유적은 거의 남아있지는 않고요. 다만 여기가 이제 교회로 사용되었을 때 저 오른쪽에 부속실로 사용했던 교회 터가 하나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뭐라고 어떤 구체적인 자료가 많지 않아서 그냥 교회 M 이 정도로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대형 아르테미스 신전을 다 무너뜨리고 예배당으로 바꾼 뒤에 그 오른쪽에 교회에서 사용하는 아마 장례 예배 정도 드릴 수 있는 소장소로 사용하지 않았을까라고 추정을 합니다. 그래서 아르테미스 신전 자리 옆에 교회터로 우리는 가고 있습니다.
산이 멋지다. 뒤에 배경이.
네. 지난번에 여기 올라가시다가 한 분이 여기 있잖아요.
다시 위험하지.
여기서 뛰어내리시다가 다리를 진짜 이렇게 병원 가셨어요.
그렇지.
그러니까 본인은 괜찮다고 하시는데 진짜 몸이 달라요.
젊은 기분이에요.
네.
운동했는데도 그 믿고
150이요? 큰일 납니다.
네. 70대니까 쉽지 않아요. 말이 안 듣고.
야, 이 대리석이 참.
몸은 마음 가는데 몸이 안 따라줘.
그리고 여기에요. 크레이소스 왕이 그 리디아 왕국의 가장 부강했고 마지막 왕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키루스에 의해서 정복당하기 전에. 그래서 아마 키루스 때 세웠던 기둥이지 않을까라고 생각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요겁니다. 요 기둥은 키루스 때 세운 걸 기초로 했고, 나중에 알렉산더가 정복한 이후에 여기를 또 새롭게 세웠고 했는데, 이 기둥을 보세요. 이게 지금 멀리서 봤을 때 모르겠지만 사람이 이렇게 엄청나게 보이죠?
한번 둘러봐.
이게 아르테미스 신전에 있었던 엄청난 기둥들. 그래서 저기 저기 이오니아 양식 드디어 보였네요. 양머리. 여기 보이시죠? 네, 이오니아 양식 시대 건물.
아,
네.
양머리.
원래는 이제 이렇게 그냥 하나로 일관되게 하는데 기둥이 너무 크니까 이건 조각조각 내가지고 조립식으로 했죠.
돌아오세요.
여기다 납치하고 갔구나.
여기는 좀 뭔가 제대로 복구되면 좋을 텐데 요거 짝을 다 못 찾은 모양이에요. 그래서 저렇게 세워놓고 저기 저건 낙서 자국입니다. 고대 자국이 아니라 <laughs> 낙서.
누가 낙서한 거예요?
그래서 저기 오죽하면 낙서하지 말아달라고 올라 그 간판도 붙었어.
사람이 했어.
이렇게 막 낙서하니까 좀 그렇죠.
아, 아까 그 톱니바퀴가 얘였구나. 그래 놓은
네, 그래서 아마 요 두 기둥 요거 엄청나게 있으니까 요거 배경으로 사진도 많이 찍고요.
야, 저 사이즈 높이.
자, 그래서 우리 이제 B팀도 있으니까 여기 먼저 저희가 들어가겠습니다.
양말이네. 오세요.
여기서 기도해 가진대.
네, 여기서
양말이 있구나.
예, 여기는 아르테미스 신전 바로 옆에 있는 교회였던 장소입니다. 그래서 구체적 용도는 명확하게 밝혀지진 않았습니다만 아마 초기에 교회가 이미 큰 형태로 남아 있었기 때문에 이 모양이나 형태를 봤을 때에는 특수한 목적을 위해서 사용했을 것이다 라고 해서 한 가지 그냥 추정하는 게 장례를 위한 장소이지 않았을까라고 추정하는 정도입니다. 여기 보면 X가 있죠? 반원형 형태. 이쪽 지금 동쪽입니다.
아.
그래서 동쪽으로 돼 있다는 건 비잔틴 시대 형태로 지어졌겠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뒤에도 또 여기다 겹쳐서 X를 또 하나 만든 형태로 뒤쪽에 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4대, 그러니까 1세기 당시에는 교회가 없었으니까요. 지금 4대 교회에 와 있는데요. 지금 4대 교회 전해주시는 말씀 제가 한번 요한계시록 말씀 직접 읽어드리겠습니다. 4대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너한테 이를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너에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소아시아 7교회의 주된 특징 가운데 하나는요, 소아시아 지금 다니는 지역들이 대부분 부요한 도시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라오디게아도 그랬고 지금 여기도 금화가 맨 처음 발명이 됐을 정도로 또 여기는 금이 많은 도시 가운데 그런 부요한 도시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주님이 분명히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여러분 하나님을 대항해서 대적할 수 있는 우상신이 하나 있다면 그게 뭘까요? 예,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비교되는 대상을 재물로 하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상숭배를 곧 탐심이라고도 말씀을 하셨고요. 그런 면에 있어서 이런 시대적 상황 가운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신앙이 변질될 수 있고 교회에 변질될 수 있는 것을 경고하시는 말씀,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행위를 온전히 하라. 일깨워라. 이렇게 교훈을 주고 계시는데, 마침 또 목사님께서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자고 말씀을 해주셨고 또 사데교회에 오셔서 더 적절한 것 같아요. 그래서 목사님 마이크 드리고 우리 같이 기도하고 또 기도하실 분.